NK 오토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농업기계 분야에서 점점 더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브랜드, 별표 별표 LS 트랙터, LS Mtron, 별표 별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인한 내구성, 똑똑한 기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바탕으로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브랜드입니다. 농업인, 시공업자, 대지 소유자 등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수 있는 리뷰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LS Mtron은 한국의 대기업 LS그룹의 자회사로 1977년부터 농기계와 트랙터를 생산해왔습니다. 정밀한 한국 기술과 믿을 수 있는 튼튼한 구조가 결합되어 세계 40개국 이상으로 수출되고 있으며 미국, 캐나다, 호주, 아시아와 유럽 시장에서도 점점 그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LS 트랙터는 단순히 성능만 좋은 것이 아니라 외관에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강인한 전면 그릴, 견고한 철제 패널, 고급스러운 페인트 마감이 인상적입니다. 대표적인 XU, MT, XR 시리즈는 대부분 LS 고유의 선명한 파란색의 흰색 또는 검정색 포인트가 더해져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조립 품질이나 마감도 E급에서 상위 수준이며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램프도 강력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넓은 타이어, 강한 축과 프레임은 이 기계가 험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면 LS 트랙터의 또 다른 강점이 바로 편안하고 실용적인 운전석입니다. 컴팩트 모델조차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감을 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MT5나 XP 같은 상위 모델에서는 완전 밀폐형 캐빈의 냉난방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혹한이나 혹서기에도 쾌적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조절 가능하며 기계식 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 대시보드는 직관적이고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어 엔진 상태, 연료, 온도 등 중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버나 조이스틱 등 컨트롤 장치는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손이 자연스럽게 닿는 위치에 있습니다. 전방 시야도 탁월합니다. 넓은 유리창과 높은 좌석 포지션 덕분에 작업 중 장비 상태나 주변 환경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부 모델에는 선루프나 대형 사이드 미러도 탑재되어 있으며 도어는 넓게 열리고 손쉽게 닫을 수 있으며 방음 처리도 잘 되어 있어 엔진 소음이나 유압 소음이 실내에 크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LS 트랙터는 대부분 LS 자체 또는 미쓰비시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22마력의 MT1 소형 모델부터 100마력 이상의 XP 대형 모델까지 다양합니다.
모두 최신 Tier 4 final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하며 강한 토크와 연비 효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유압식 무단 변속 HST부터 동기식 셔틀, 파워 셔틀까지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어 변속은 부드럽고 클러치 감도도 좋습니다. 특히 로더 작업이나 잔디깎기 작업에는 HST가, 경운이나 견인 작업에는 셔틀 타입이 적합합니다. 유압 성능도 매우 뛰어납니다. 모델에 따라 전후 하중이 약 450kg에서 최대 1500kg까지 가능하며 3점 히치도 카테고리 I 또는 E로 다양한 작업기와 호환됩니다. 듀얼 유압 아울렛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모델도 많아 다양한 농기구를 손쉽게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론트 로더는 강력하고 시야 확보가 잘 되어 있으며 버킷, 팔레트 포크, grapple 등의 교체가 쉽도록 quick attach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이스틱 컨트롤은 정밀하고 반응이 뛰어나며 일부 모델에는 자동 수평 유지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작업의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가격 면에서도 LS 트랙터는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35마력 모델의 front loader가 포함된 구성을 보면 약 22, 00026, 0달러, 미국 기준 정도로 동급 존디어나 쿠보타보다 수천 달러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인 MT3, MT5 시리즈는 30, 00045, 0달러 수준이며 사양과 장비 구성에 따라 다릅니다. 보증기간도 강점입니다. 대부분의 모델은 powertrain 6년, 기본 2년의 제한 보증이 제공되어 동급 타 브랜드보다 우수합니다. 부품 공급이나 AS도 꾸준히 개선되고 있으며 북미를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 LSV 딜러망이 계속 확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비도 간편한 편입니다. 엔진룸은 tilt-up hood로 쉽게 열리고 측면 패널은 도구 없이 분리할 수 있습니다. 연료 필터, 에어 필터, 오일 점검 등 기본 정비 작업이 간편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유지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북미 및 일부 국가에서는 LS 트랙터에 대해 0% 금융리스, 캐시백 등 다양한 구매 혜택이 제공되며 농민이나 소규모 사업자에게 상당한 메리트를 줍니다. 험한 지형에서의 주행 성능도 믿을 수 있습니다. 견고한 축, 4WD 시스템, 고강도 섀시를 기반으로 진흙밭, 경사지, 거친 지면에서도 뛰어난 견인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적절한 무게 배분과 파워 대 중량 비율은 경사면이나 무거운 짐 운반 시에도 우수한 균형감을 유지시켜 줍니다. 대표적인 인기 모델로는 XU6168이 있습니다. 68마력의 파워 셔틀 변속기와 고강도 front axle, 고급형 캐빈이 탑재된 이 모델은 농작업과 산업용 모두에 적합합니다.
mt357 HSTC는 57마력, HST, 에어컨 캐빈을 갖춘 모델로 대규모 대지 소유자나 관공서에 이상적이며 MT122는 22마력의 소형 모델이지만 잔디 관리나 정원 작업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결론적으로 LS 트랙터는 농업 및 유틸리티 장비 분야에서 강력한 선택지입니다. 스마트한 한국 기술, 견고한 실전 성능, 편안한 실내, 강력한 외형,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초보 농업인부터 대형 농장 운영자까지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기계입니다. 땅을 정리하고, 밭을 갈고, 자재를 운반하고, 대지를 관리해야 한다면 LS Mtron은 확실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새 트랙터를 찾고 있다면 꼭 LS 트랙터를 시승해보시고 다른 브랜드와 직접 비교해보세요. 기대 이상의 가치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LS 트랙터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자동차 및 기계 리뷰, 비교, 최신 소식들을 정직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게, 그리고 힘차게 지내세요.